네, 안녕하십니까. 이월 이십일 반도체 뉴스입니다. 어, 미국 조 바이든 행정부가 십사조 원대 규모의 보조금을 미 반도체 기업인 인텔에 지원하는 방안을 논의 중으로 알려졌습니다. 삼성이나 티에스엠씨를 앞서서 일단 자국 기업인 인텔에 먼저 아주 큰 지원에 나서는 것으로 풀이됐는데, 그래서 정부가 이제 인텔의 지원을 고려 중인 금액은 백억 달러 이상이라고 보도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현재 뭐 반도체는 이제 한국, 중국, 그리고 대만 이 중심의 첨단 반도체 생산 기지를 이 미국에도 만들기 위해서 미 현지의 공장에 짓는 기업에 삼백구십억 달러의 직접 보조금과 칠백오십억 달러 상당의 대출 지원을 골자로 한다고 하는데, 만약에 여기서 삼백구십억 중에 백억 달러를 인텔에 주게 된다면 굉장히 큰 규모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죠. 이십오 퍼센트를 넘는 정도니까. 그래서 만약에 이대로 인텔에 지급된다면 <clears throat> 반도체법 시행 이후 최대 이제 보조금이 이제 지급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보조금에 대해서는 좀 협상 중이라면서 향후 육에서 팔 주 안에는 몇 가지 발표를 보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삼성전자는 이제 미국에 이제 백칠십억 달러를 투자해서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고 연내 가동을 목표로 건설 중인데, 이제 뭐 이제 관련 업계에서는 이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재집권한다면 기존 반도체법 기조 대신 자국 기업에 대한 지원 집중으로 정책을 처리할 선회할 가능성이 있어서, 만약에 이렇게 되면 이제 삼성에 이제 큰 돈을 투자했지만 정작 이 정책이 이제 만약에 조 바이든 행정부 전 이제 바뀌게 된다면 이제 돈을 못 받고 그냥 어영부영 넘어갈 수도 있는 그런 최악의 상황도 날 수 있다는 겁니다. 네, 아무튼 오늘 뉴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내일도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